댓글 읽어보기를 오랜만에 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댓글들이 있어서 어, 세 개의 댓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오류를 바로잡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더 시급한 문제는, 제가 계속 문재인 친문 세력에 대해서 비판하니까 더 시급한 문제는 지금 부조리 아닐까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저지르는 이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당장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집 잡을 생각은 뒤로 하고 도둑이 어떻게 잠입했는지 조사하는 데 치중하는 꼴이 아니겠어요? 그건 도둑 잡아놓고 해도 됩니다. 트리거가 되기에는 순도 타이밍이 적절하지 않아서 정지 작업과 빌드업 과정이 필요하니 잠시 유보하는 것이 좋겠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태블릿 조작보다, 태블릿 피씨 조작한 거 그 얘기죠. 태블릿 피씨 조작보다 더한 일들이 시리즈로 터지고 있는 있어도 댓글 넋두리만 하는 국민을 상대로 폭발력 있게 전개하기 위한 정무적 판단으로 보여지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 정청래가 하는 것이 정무적 판단이다. 태블릿 피씨 조작한 걸 가지고 지금 뭐 떠들어봤자 지금 그거보다 훨씬 더 큰 문제들이 터, 터지고 있는데 지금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글을 이 댓글에다가 이렇게 달았어요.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지금 국가의 시스템을 망치고 있는 것을 일일이 찾아서 지적하고 그것을 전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든지 빨리 탄핵할 수 있는 그 폭발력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지. 그 에너지를 축적해가지고 빨리 폭발할 수 있도록 해야지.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느냐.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그거는 그거고 지금 뭔가 과거에 잘못돼 있던 것들을 반드시 밝혀야 된다. 지금 밝히지 않으면 무너진다. 왜냐하면 나중에 다 잊어버린다. 우리 한국인들의 특징은 지나가면 다 잃어버리잖아. <laughs> 해놓고 다 됐어 이제. 그럼 그 다음에 더 이상 그걸 그 이 트래킹하지 않아요. 문, 문재인 다 뭐 성군이라고 떠받은 그런가 보다 하고 난 거예요. 따지지 않죠. 그래서 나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고 지금 그럴 여력이 민주당에는 백칠십 석이 넘는 의원들을 가지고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거 여기 그, 어, 저 뭡니까 윤석열이 저지레 하고 있는 것을 실제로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되느냐? 한 열, 어, 열 몇 명 정도밖에 안 합니다. 백칠십 명 중에 십 퍼센트가 겨우 지금 이, 이 윤석열 이 저지레 하는 것을 막고 있는 셈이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뭐 하냐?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뭐 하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뭘 하는지 몰라, 걔네들 어디서. 그러니까 그 나머지 애들이 다 하면 돼요. 나머지 애들을 하도록 이렇게 맡겨주면 돼. 맡기면 너 이거 담당하고 너 이거 담당하고 지금 누가 어디서 무슨 일을 담당하는지를 다 캐고. 내가 그래서 친문 세력이 아직도 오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는 민주당에 깔려있다. 내가 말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얘네들이 무서운 거예요, 더.
여차, 여차, 어, 잠깐만요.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여차 씨씨, 여차 씨씨님, 네, 감사합니다. 이모티콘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에서 해, 동시에 진행할 수 있, 있는 인력과 자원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요. 친문 세력이 민주당 내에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도둑이 집에 들어오는 과정에 대해 회피하려고 할 뿐입니다. 그래서 정치인이 아닌 일반인이 이런 작업을 해서 널리 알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도둑을 잡는 일에만 치중하다가 정작 도둑을 잡고 나면 도둑이 어떻게 집에 들어왔는지 그 원인은 새까맣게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 년간 똑같은 일이 반복되었던 겁니다. 이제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근데 이분이 또 아주 굉장히 길게 댓글을, 어, 제 반론으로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걸 다 그 여기다가 하기에는 뭐해서 제가 간단히 정리해서 이, 이게 뭐 한 두 페이지도 넘어요. 댓글을 내가, 어, 내가 읽을 수 있는 십사 포인트로 쳐보니까 그래서 프린트를 해서 여러 선생님들에게 핵심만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아, 사실 저도 선생님도 아, 아실 겁니다. 이, 이 국면을 하루빨리 타개할 유일한 방법은 대규모 국민행동뿐이라는 것을. 물론 촛불이 만능키일 수는 없지만 적어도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를 무너뜨릴 필요 조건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태극기 맞불 집회와 폭력 조작으로 부분계엄, 어, 국회 해산, 주요 인사 연금까지 에, 준비되어 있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행동으로 챕터가 넘어가지 않고 빠른 탄핵이 어렵다는 것 잘 아실 겁니다. 검, 경, 군, 사법, 헌재, 언론, 미디어 모두 다 장악한 상황에서 용산이 두려워하는 것은 오직 민주당 주도의 국회 활동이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용산이 총력 관리하는 것이자 미국이 결정인자로 주목하는 단 하나는 대규모 국민행동입니다. 그렇죠. 국민행동입니다. 미디어도 헌재도 군도 어쩔 수 없는 신성한 영역인 겁니다. 대규모 국민행동이 일어나면 미국도 용산도 사법부도 언론도 다 겁을 낸다는 거죠. 결국 시대의 화두는 국민행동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은 집단지성이라고 애둘러 표현합니다만 본심은 집단행동이라고 말하고 싶을 겁니다. 관념어, 개념어 같은 고상한 집단지성이 아니라 선명하고 직관적인 실행명령어, 국민 집단행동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시대적 사명입니다. 그런 이유로 국민운동을 위한 에너지를 모으고 폭발력을 키우기 위한 일련의 빌드업 과정에 순도 높은 화약이 장전되고 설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노 여론을 결집해 국민의 무거운 짐을, 무거운 몸을 움직여 현장으로 나오게 만드는 것이 야당의 실질적 최선책 아니겠습니까? 다 옳으신 말씀이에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태블릿 피씨 조작 문제는 순도가 떨어집니다. 이 이슈와 관련해 함의된 몇 가지 변수를 고려했으면 합니다. 태블릿 피씨 오염 조작의 목적이나 실익 주체 논쟁은 차치하고 당시, 당시 야당인 민주당, 문파가 아닌 검찰 라인과의 공유와 문재인 정부 출범 후의 비밀 은폐 이슈에 대해서는 어찌 대응해야 할까요? 그래서 정황 증거가 아닌 실증 증거가 확보되지 않으면 얼마든지 되치기 당할 수 있고 야당이 공모자로 몰릴 수 있습니다. 공모를 전제로 하다, 하더라도 그건 민주당이 아니라 문파라고 주장할 수 있겠으나 아, 그건 지지자들 생각이고 누가 봐도 문파는 민주당인 겁니다. 그래서 태블릿 피씨 조작 이슈는 촛불의 불씨보단 발화된 불꽃이 커지고 뜨거워지는데 요긴한 기름으로 적합할 듯합니다. 지금은 전선을 넓히지 않는 것이 지혜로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지금이어야만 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안이 준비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첨언하자면 이렇습니다. 다가올 국감을 통해 모든 부조리의 진원이 용산이라는 것을 선언하고 퇴진운동을 퇴진운동으로 전환하길 바랍니다. 특검 발의도 민생법안도 탄핵소추도 현재 상황에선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음을 인정할 시점이 다가온 듯합니다. 법의 한계에 부딪혀서 정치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고 그마저도 안 되어 민의에 기대고 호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국민에게 진솔하게 고하고 국민행동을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올바른 주장이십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차로 답변 드렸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제 답변입니다. 두 번째 답변이죠. 어, 박근혜 시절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인데 사람들이 폭발력 있게 들고 일어나야 하는데 왜 뜨뜻미지근한가요? 몇만 명만 모이고 맙니다. 사람들이 폭발력 있게 들고 일어나야 하는데 왜 뜨뜻미지근하냐? 그것이 제 질문입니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 박근혜 시대보다도 훨씬 더 지금 심각한 문제거든요. 국가가 완전히 붕괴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국민들이 다 느껴요. 그런데 촛불 집회에 박근혜 때보다도 덜 나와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태의 진실을 더욱 알려야 하죠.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사람들이 안 모, 그렇게 박근혜보다도 더 안 모이는 이유는 제가 보기엔 두 가지입니다. 문재인과 친문 세력은 애초부터 개혁을 하려는 생각이 아예 없었거나 아니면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있어빌리티만 만들어냈을 뿐 실제로 개혁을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그런데요. 근데 이게 촛불 시위 때 많은 사람들이 안 나오는 건 무슨 관련이 있나? 민주당에, 민주당에 뭐예요? 신물이 난다는 거예요. 나가서 이 떼약볕에서 나가서 해봤자 또 해봤자 문재인 같은 놈이 또 나와서 또 뭐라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귀찮은 거야 이제. 둘째, 문재인과 친문 세력의 지금까지의 말과 행동이 의사결정을 보면, 말, 행동, 의사결정을 보면 민주당의 헤게모니를 장악하려는 생각이 국가와 민족의 안위보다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난 총선에서 드러났습니다. 부울경 영남지방의 예상 의석수가 훨씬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그 실제로 의석수가 예상 의석수보다 훨씬 줄어들었죠. 부산에만 일곱 석 정도를 생각했었는데 부산에서 한 석이 났어요. 그것은 문재인이 예상 의석수보다 높다는 것을 보고 예상 의석수가 매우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보고 숟가락을 하나 얹으려고 자기가 나타나서 낙동강 벨트에 따라 후보들을 지원 유세를 하고 다녔어요. 그것뿐입니까? 조국이 나타나서 부산에서 너희들 쫄았지? 이런 설레발을 깠어요. 부산, 부울경, 영남 시민들이 완전히 역결집을 했죠. 그래서 여론조사에서 했던 예상 의석수보다 확 줄어들었습니다. 뭘 말하고 싶으냐? 뭘 말하고 싶으냐? 문재인이 있는 한, 조국이 있는 한, 그리고 친문 세력이 있는 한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이 사태를 돌파하는 것이. 친문 세력은 윤석열의 행태를 비판하지 않습니다. 비판하는 거 봤어요? 비판하는 거는 그냥 립서비스로 비판하는 것에서 끝나요. 진심이 담겨 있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알리는 것이 필요하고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친문 세력을 여러분 우습게 아는데 친문 세력만큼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국내에 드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거의 같은 이슈입니다. 비판은 누구나 할 수 있죠. 잘못하면 문재인이 아니라 이재명도 비판받을 수 있는 겁니다. 비판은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아요. 문제의 심각성을 아는 사람만이 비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판은 또 아무나 받는 것도 아니에요. 문제를 심각하게 일으킨 사람만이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비판, 비판이 비판이 되고 멸시 배척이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원래 부부 사이나 가족 사이가 갈라선다면 더 무섭죠. 정당한 비판이 아닌 인격 모독이나 과도한 배척은 상대방을 회복불능의 관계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삼 년 후 대선에서 그들이 보수당을 찍지는 않을 가능성이 크겠지만 사람은 감성의 동물이라 이것도 백 퍼센트 보장은 못하지만 최소한 그들 중 많은 인원이 아예 투표를 안 하게 만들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보수당은 싫지만 본인을 그렇게 모멸감을 느끼게 한 당사자나 세력을 지지하기도 싫을 수 있음. 요즘엔 문재인 친문이나 김어준 친노도 물어뜯기는 분위기인데 아무리 민주당에서 똥 똘똘 뭉쳐도 다 쳐내고 배척하고 나면 삼 년 후에 그들에게 표를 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그들이 모욕감을 느끼고 아예 투표를 안 해버릴 때 과연 그들을 비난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으로 가면 삼 년 후에도 대선이 어려울 겁니다. 그 점을 알아야 합니다. 네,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죠. 소위 말하는 갈라치기가 되면 될수록 오히려 다음 대선에서 이재명이 더 어려워질 거 아니냐, 지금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답글은 이렇습니다. 제가 쓴 글이죠. 차기 대선에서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정치적 이해득실 계산은 정치인에게서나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정치인들은 그런 이해득실을 할 수 있죠. 그러나 일반인은, 투표를 하는 일반인들은 대부분 자신에게 어떤 정신적, 물질적 이해득실이 있느냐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오늘날 국가 재앙에 대한 인과관계를 명확히 하는 것은 앞으로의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상황을 호전시키는 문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계속 이어봅시다. 오늘날의 국가적 재앙에 직간접적으로 책임 있는 자들, 즉 문재인과 친문 핵심 세력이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지 않고 적당히 넘기는 것을 시민들이 용납한다면 다음에도 또 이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지난 과거의 사례와 사례가 지금도 반복되고 있는 것은 그 때문입니다. 잘못된 것의 원인을 알았다면 즉시 그 상황을 모든 이들에게 알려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문재인과 그 핵심 세력에게 비판과 비난을 가하는 것은 옳은 일이며 대한민국으로서의 국격과 민족의 정체성을 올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문재인과 그 핵심 세력들이 제대로 국민 앞에 엎드려 사죄하지 않는 한 그들에 대한 비판과 비난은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내가 그래서 힌덴부르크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히틀러를 기용했던 힌덴부르크는 그 가문, 그 이름 자체, 사람이 뭐 사라진 건 아니지만 이름 가문, 힌덴부르크는 가문 자체가 사라졌어요. 지금 똑같은 현상입니다. 윤석열을 기용한 게 문재인이라니까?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왜 문재인이 지금 낯짝 내고 또 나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정치는 결과로 책임지는 겁니다. 놀라운 현실은 문재인과 친문 세력은 이런 틈새를 이용해서 활동력을 넓히고 있다는 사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경기도지사 김현, 김동연을 중심으로 친문 세력이 보이고 있고, 반명 세력은 초일회라는 조직, 지난번에 지난 낙선한 애들이죠. 그 이재명, 이재명의 그 이 체포동의안에 가결표를 던졌던 놈들 중심이죠. 그러니까 초일회라는 조직도 만들었습니다. 나아가 김부겸도 정치 활동을 이제 재개하면서 이재명을 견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을 까잖아요. 이재명을 더 부드럽게 해라. 왜 강성 지지층만을 상대하느냐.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이 김부겸도. 이제 김부겸은 어떤 인간인지도 나중에 또 얘기하겠습니다. 저기 다음, 다음 시간이 되면 하겠습니다. 이들은 윤석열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을 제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아직도 몰라요. 문재인은 이재명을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처음부터 그랬어. 근데 지금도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책방을 열고 나서 한 첫 번째 공식적인 멘트가 뭔지 아세요? 시의제인가? 자기하고 같이 일했던 장차관급들, 그 고위공직했던 놈들을 다 자기 방에 불러들어서 시의제라는 조직을 만들었어요.
그게 뭐 하는 겁니까? 민주당의 상황 노릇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혁신회의에서 하는 메시지가 뭐 거칠다, 더 뭐 부드럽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개수작을 지금 문재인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을 눌러놓기 위해서. 윤석열은 문재인과 친문 세력이 길러낸 사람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 같은 사람들이에요. 윤석열이 김건희 말에 의하면 문재인이 길러낸 사람이에요. 윤석열은 자기가 하는 행동이 충정이라고 말해요. 문재인에 대한 충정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말이에요. 그러나 난 짜고 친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문재인은 윤석열보다 이재명을 더 싫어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문재인을 아닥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 시민들이 과거 정보를 쭉 보세요. 어떻게든지 문재인은 이재명을 쳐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지금도 이재명, 어떻게든지 자기 그 친문 세력들을 긁어모아 이재명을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재명은 그걸 알까 모를까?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그걸 알고 있지만 어떻게 해요? 어떻게 행동하죠? 정치적 행동을 하는 거예요. 한나 아렌트가 얘기했던 일반인들은 정치 행동을 하는 것이지만 정치인들은 정치적 행동을 하는 겁니다. 왜? 자기의 지경을 넓혀서 자기가 권력을 잡아서 자기의 정치적 정체성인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겁니다. 대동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신 차려야 되죠. 우리 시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나는 지난 그, 그 거의 이 강의를 시작하면서 문재인이 이상하다, 이상하다는 건 알았죠. 다시 출마할까요? 성공한 대통령이었습니까? 하고 묻지 않습니까? 성공한 전임 대통령이 되도록 도와주시겠습니까? 난 그때 문재인이 정신 나간 놈이라고 생각했어요. 나 같은 범인도, 나 같은 평범한 사람도 윤석열이 정, 대통령에 당선됐다는 생각을 했을 때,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 나라가 이제 완전히 나라가 나라가 아닌 상태가 될 거다 하는 두려움 속에 있었는데, 아주 기분 좋았지 않습니까? 퇴임하는 날 문재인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에요. 아직도, 아직도 이 모든 것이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해. 왜? 이재명이 아직도 살아있으니까 이거. 진작에 나가리 됐어. 진작에 감옥 가고 진작에 뭘 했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니까 지금도. 그렇지 않고는 지금 문재인이 하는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보편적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문재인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보편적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갈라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어준이나 유시민이나 이런 애들은 문재인이 누, 어떤 사람인지를 몰라 지금. 지금도 몰라. 왜 모르나 쟤네들이? 인간에 대한 민감성이 없기 때문이야. 말을 들어보면 앞뒤가 안 맞는 소리를 해요. 그래서 위험한 거야, 더. 아니, 내가, <laughs> 아니, 내가 지금 허리 아픈 사람이 이거 앉아가지고 두 시간씩 이거를 하는 데는 그 이유가 있어요. 내가 이분들 얘기를, 나 이분들의 생각이 보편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해. 타당한 생각이라고 생각한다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재명이 언제 그 이 사법부에 의해서 끌려 들어갈지 몰라요, 지금. 그 사면 초과에 있어요, 이재명은. 그거는 성남시장 할 때부터 그랬어요, 지금까지. 그거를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난관을 뚫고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이 그 사법 리스크, 사법 리스크 하는 게 이제 거기서 벗어났다. 왜냐하면 증거가 없거든. 지금 재판을 네 개나 받고 있지만 증거 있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런데 어차피 뭐 대법까지, 네 가지가 다 대법까지 갈 거니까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아, 이제 사법 리스크는 벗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말하는 정치평론가들이 있긴 해. 그 심각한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 시민들 스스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반쯤 하나는 윤석열을 공격하고 한편은 누구를 공격해야 되나? 문재인 친문 세력을 공격해야 된다.
사면초가에 몰려있는 이재명을 돕는 길은 그래서 두 가지 양쪽으로 다 공격을 함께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탄핵은 시간의 문제죠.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십시다. 이재명을 어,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이재명을 종북 좌파라고 했던 변희재, 진중권보다 못한 놈이라면서 사람 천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청문회 자리 깔아주면 어떤 소리를 할까요? 분란 일으켜 먹고 사는 놈들. 국익이나 백성 국민보다 개인, 개, 개인과 파벌 이익에 몰두하는 놈이 진실한 소리를 할까요? 밝힐 게 있으면 국회에 나오지 않고도 얼마든지 길이 있습니다. 국회에 나오지 않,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밝힐 게 있으면 자료를 다 국회에 보내서 하라고 하면 된다. 그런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종북 좌파 운운하던 놈이 어떤 소리를 할까? 국회에 나와서 그놈이 또 무슨 소리를 할지 모른다. 그런 얘기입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걱정하는 마음은 충분히 알겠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한동훈, 김영철, 장시호 등에 의해 태블릿 피씨가 조작되었다는 사실을 국회 청문회 회의록에 기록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중요한 사건입니다. 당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명, 명확히 역사로 영원히 기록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네들을 반드시 처벌해야 됩니다. 뭐 김건희를 포함해서 윤석열, 한동훈, 김영철, 거기 그 특검에 나갔던 놈들, 얘네들이 손댄 수사건은 반드시 재수사를 통해서 얘네들을 다 감옥에 쳐넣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변희재의 과거 행적을 살펴보면 우려하는 마음은 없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증언의 범위를 태블릿 피씨 조작건에 대해서만 증언하도록 하면 됩니다. 아, 그것은 법사위원들과 위원장의 권한 내에 있는 사안이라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불러다가 그 사건에 대해서 질문하면 됩니다. 물론 이제 여당 의원들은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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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그러지 뭐 그렇게 얘기하겠죠. 그 여, 여당 의원들은 어차피 법사위의 쪽수가 얼마 안 돼서 어, 야당 의원들의 의견대로 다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자, 이제 댓글 읽느라고 시간을 많이 보냈으면 벌써 한 시간이 갔는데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뒤에 뭐 또 한 두 시간짜리가 남아있는데, 에, 그것이 부족하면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오디오 세팅하는 게 완전히 이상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잠깐 이, 어, 방송 껐다가 키면 안 되나? <laughs> 돌아버리겠네. 그 손을 어떻게 봐야 될지. 그대로 하면, 잘 들리시면, 아무 문제 없이 잘 들리시면 그대로, 아, 이 역사적 기록입니다. 이 태블릿 피씨가 조작됐다는 것은. 그래서 국회 청문회에 회의록에 기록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아, 윤 날려도 어, 내각제 가지는 않습니다. 어, 윤 날려도 내각, 내각제 가려면 한 이십 년 후에 좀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십 년 동안 대통령, 그 이재명 같은 대통령이 한 이십 년 동안 계속 민주당 어, 정권이 가는 동안에 한 다섯 가지를 딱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스위스처럼 다섯 가지를 만들어 놓고 내각제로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일본식 내각제나 영국식 내각제 이런 걸로 저기 그 프랑스 이 이원 집정부제 뭐 그런 아주 지저분한 방식으로 아닌 정통, 아주 중요한 정통 어, 내각제, 민주적인 내각제로 됩니다. 그러면 국민의 뜻에 따라서 정부가 운영되는 방식으로 어, 갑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내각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국민이 내각제라면 지금 아주 경기를 일으키기 때문에 한 이십 년 정도 딱 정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직접 민주체제에서부터 시작하고 선거제도를 바꿔야 되고 교육훈련 시스템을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연방제 체제를 바꿔야 되고 이렇게 하는 한 다섯 가지를 내가 조건으로 다 걸어놨어요. 그것을 실현하면 그 다음엔 그 대통령 중심제로 딱 장악해가지고 그렇게 국가 운영 시스템, 구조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나서 뭘 해야 되느냐? 그걸 바꿔야 되죠. 그 대통령 중심제는 민주주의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내각제 체제로 딱 바꾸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왜